한 주간에 쌓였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강렬한 미스테리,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이한 사건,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그리고 섬뜩한 공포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그 숨막히는 긴장 속에 함께 빠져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불금을 더욱더 활활 타오르게 하는 저는 미스테리 보림입니다. 세상에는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강력한 힘을 가졌다고 믿어지는 것, 바로 주문과 저주입니다. 영어로는 스펠이라고 하는데요. 스펠은 철자를 쓰다라는 말을 가지고 있고 마법, 주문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내가 쓴 철자가 그게 주문이 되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허구가 진실의 경계에 서서 인류의 역사를 관통하는 신비한 힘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동화 속의 주문부터 역사 속에 실제로 사람의 운명을 뒤흔든 저주와 비방책까지. 과연 이것들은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둘러싼 알 수 없는 힘의 일부일까요? 먼저 동화 속에 숨겨진 주문의 비밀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이야기로 전해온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1950년 디즈니 애니메이션 신데렐라의 요정 대모가 이 주문을 외우자 호박은 마차로, 구더기 옷은 아름다운 드레스로 변했습니다. 이 주문은 전 세계 어린이의 가슴에 마법의 상징으로 자리를 잡았죠. 하지만 이 주문의 기원은 과연 디즈니의 상상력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샬라카둘라 매지카둘라 비비디 바비디 부. Put them together, what have you got? Bibbidi bobbidi boo.
이 주문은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요정 대모가 신데렐라를 돕기 위해서 외쳤던 주문으로 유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주문이 디즈니가 창작한 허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주문은 오랜 영어권 민속신앙에서 유래했다는 흥미로운 가설이 존재합니다. 영국의 민속학자인 비비디 바비디 부의 어원과 그 비슷한 음절이 17세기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민요나 아이슬란드의 민속 구술사에 의해서 등장한다는 주장인데요. 이는 주로 행운을 부르는 주문 또는 악을 물리치는 주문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주문이 특별한 힘을 가졌다고 믿는 사람들은 비슷한 발음의 주문을 통해 질병을 치유하고 풍년을 기원하였습니다. 디즈니는 이러한 민속적 믿음을 동화의 마법적 요소에 재탄생시킨 거죠. 단순한 허구가 아닌 수많은 사람들의 간절한 소망을 담은 주문이었던 겁니다. 또한 이 주문과 유사한 형태의 발음이 고대 유럽의 여러 지역에서 발견되었다는 사실이 있는데요. 고대 켈트족의 주술의식에서 사용되었던 주문과 발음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비비디는 생명을 부여하다, 바비디는 형태를 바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부는 마법의 힘을 완성하는 감탄사에 가까웠던 겁니다. 만약 여러분 지금 살기가 힘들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 주문을 한번 외워보세요. 비비디 바비디 부. 또 다른 예는 백설공주의 마녀의 주문입니다. 거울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Mirror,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라고 묻는 왕비의 모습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 주문 역시 단순한 이야기 속의 장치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이는 중세 유럽의 마법 거울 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동화에는 빛과 그림자가 공존합니다. 백설공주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한 계모의 질투가 아닌 그 질투를 현실로 만드는 어둠의 주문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주문, 즉 흑마법에 대한 미스테리를 파헤쳐 볼 겁니다. 왕비의 주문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거울에 갇힌 존재에게 특정한 힘을 강요하는 흑마법이었던 거죠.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라는 질문은요, 사실 소환 주문에 가깝다는 겁니다. 거울에서 대답을 구한 게 아니라 거울 속에 갇힌 어떤 존재를 소환을 해서 자신의 욕망을 확인하고 그걸 현실로 만들려고 했다는 거죠. 거울 속의 정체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왕비님이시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은?
그런데 이 대답은 거울 자체가 가진 능력이 아니라 거울 속에 갇힌 존재가 왕비의 욕망을 읽고 그에 부합하는 대답을 해준다는 거죠. 이 존재는 마치 예언의 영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왕비의 권력과 욕망에 종속된 일종의 정신적 노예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울은 왕비에게 복종은 하지만 거짓말은 또 잘 못해요. 그래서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왕비의 질문의 진실을 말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이건 바로 흑마법 주문이 지닌 한계를 보여준 겁니다. 아무리 강력한 주문이라도 현실의 진실을 완전히 왜곡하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왕비는 거울의 주문이 깨지자 직접 흑마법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사용한 흑마법은 상징적 의미가 굉장히 강한데요. 여기서 사과입니다. 사과는 단순한 사과가 아니죠. 이 사과는 지식과 유혹입니다. 아담과 이브에서도 사과가 나오죠. 아인슈타인에서도 사과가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사과는 굉장히 상징적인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여기서는 죽음을 상징하기도 했다는 거죠. 왕비는 사과의 주문을 걸어요. 백설공주가 영원한 잠에 빠지도록 합니다. 이는 왕비가 백설공주의 순수함과 아름다움을 파괴하려는 의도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상징이라는 거죠. 겉으로는 아름답지만 속은 독이 가득 찬 사과처럼 왕비의 질투와 증오가 가장 순수한 형태에서 악으로 변질이 된다는 겁니다.
왕비가 늙고 추한 마녀로 변하는 것은 단순한 변장이 아니에요. 자기의 내면에 숨겨진 추악한 본성이 외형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아름다움에 집착하던 왕비가 결국은 가장 추한 존재로 변하는 것. 흑마법을 통해 얻은 힘은 결국 자기 자신을 파괴하게 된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흑마법이 깨지게 되죠. 바로 진정한 입맞춤이라는 겁니다. 백설공주의 이야기는 결국 흑마법이 아무리 강력해도 진정한 사랑과 순수 앞에서는 무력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왕비가 그토록 갈망했던 아름다움은 결국 그녀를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고, 그녀의 주문은 자신을 향한 가장 강력한 저주가 되는 겁니다. 당신의 삶에 지배하고 있는 주문은 무엇입니까? 저는 사랑과 순수라고 생각합니다. 질투와 욕망은 다시 자기 자신에게 화살로 돌아오게 되죠. 오늘 우리 금요 미스테리는 계속 금단의 언어, 저주, 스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운명을 뒤틀고 바꾼다면 우리는 그 저주가 무엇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는요, 정말 무서운 셰익스피어에 담긴 마녀의 주문입니다. 셰익스피어는 단순한 극작가가 아니었어요. 그는 인간의 가장 깊은 욕망과 두려움을 꿰뚫어 봤고요. 그가 쓴 대사 속에서는 단순한 단어 이상의 뭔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맥베스의 세 명의 마녀인데요. 마녀. 세 명의 마녀는 단순한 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을 혼돈에 빠뜨리는 저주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의 마녀 주문을 한번 볼게요. 아름다운 것은 추악하고 추악한 것은 아름답다. Fair is foul and foul is fair.
이것은 단순한 반어법이 아닌데요. 이 구절은 맥베스의 도덕적 기준을 뒤흔드는 일종의 정신 조작 주문입니다. 선과 악의 경계가 무너지고 맥베스의 영혼은 서서히 타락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섬뜩한 주문입니다. 이 세 명의 마녀들이요, 솥을 계속 끓여요. 그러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두 배로 두 배로 수고와 고통이여, 불이 타오르고 솥은 끓어라. 불길한 분위기가 조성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요, 고대의 주술의 축소판이고요. 셰익스피어는 실제로 마녀들의 의식을 참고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사실 이 주문을 읽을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했거든요. 왜냐면요, 이게 주문을 읽잖아요. 그러면 이게 정말로 신비한 현상들이 일어난대요. 한번 읽어볼게요. Toad, toad, that under cold stone, days and nights has a 31 sweltered venom sleeping gone. Boil the first, the charmed pot. 차가운 돌 아래 31일 밤낮으로 독을 품은 잠든 두꺼비여. 마법소단에서 영원히 먼저 끓어라. 독을 품은 두꺼비의 영혼을 솥에 담아 그 독을 마녀들의 저주에 불어넣는 행위인데요. 뱀의 독, 도마뱀의 눈, 박쥐의 털, 심지어 악마가 유골처럼 변한 것까지 솥에 다 넣어요. 이 모든 재료는 그 자체가 저주를 상징하고요. 셰익스피어는 이 주문을 통해서 마녀들의 힘이 얼마나 사악하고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주문은 맥베스의 파멸을 예언하는가 동시에 그 파멸을 직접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셰익스피어 시대에는 마녀 사냥이 성행했습니다. 사람들은 말 한마디로 저주를 내리는 마녀의 존재를 믿었고 두려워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이 시대의 불안과 공포를 극에 담아냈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경고를 남겼습니다. 마녀들의 저주가 맥베스를 파멸로 이끌었지만 결국 그 저주에 응답한 것은 맥베스 자신의 탐욕과 욕망이었다라고 셰익스피어는 말합니다. 저주의 주문은 외부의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 어둠을 불러내고 현실로 만드는 힘입니다. 라고 셰익스피어는 다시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저주의 주문을 외우는 건 누군가를 단순히 미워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에 어둠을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는 위험한 의식입니다. 셰익스피어의 마녀들이 우리에게 남긴 건 바로 이 어둠을 경계하라는 섬뜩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마녀의 주문을 외웠던 맥베스의 연극에서 정말로 불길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맥베스가 살인, 배신, 광기 등 어두운 주제를 다루고 있어서 배우들이 감정적으로 깊게 몰입하기도 하고 이로 인한 사고가 엄청나게 많았다고 해요. 이것 때문에 연극계에서는 맥베스를 제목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고 스코틀랜드 연극, 즉 Scottish Pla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맥베스의 셰익스피어의 마녀의 주문이 작품 속뿐만 아니라 현실의 배우한테도 영향을 미쳤다는 이 강렬한 미스테리의 힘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 한번 볼게요. 전설에 따르면 이 맥베스 초연할 당시에 마녀의 역을 맡았던 배우 한 명이 갑자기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사망을 했대요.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그 역을 직접 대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849년 뉴욕에서 맥베스 주연인 에드윈 포레스트라는 이 사람과 윌리엄 찰스 맥크리디의 팬들 사이에서 충돌이 발생해서 약 20명이 연극을 보다가 사망하는 비극적인 사건도 일어났대요. 그리고 1937년에는 영국의 유명 배우 로렌스 올리비에가 맥베스 역을 맡아서 공연하는 중에 갑자기 조명이 떨어져서 가까스로 목숨을 구했다는 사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극이 진행되는 도중에 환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입니다. 2023년 한국에서 뮤지컬 맥베스의 공연을 하는 도중에 배우 성태준 씨가 소품용 검에 두피가 찢어지는 사고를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이 피를 흘리면서도 공연을 끝까지 마쳤다는 사실이 알려져서 화제가 되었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사고가 계속 일어나는 건가요? 맥베스는 검투 장면도 있고요. 격렬한 액션씬, 그리고 조명이 많이 사용되는 무대 연출 자체가 위험한 요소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리고 배우들은 긴장감 넘치는 연기를 위해 감정적으로 깊게 몰입도 하고 이로 인해서 실제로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녀들의 저주도 한몫을 했다고 하죠. 모든 공연에서 사고의 위험은 존재합니다. 그런데 맥베스의 경우는 그 작품의 유명세 때문에 이 저주라는 프레임까지 묶여져서 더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맥베스라고 얘기하지 않고 스코틀랜드 연극이라고 우회적으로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신데렐라와 백설공주의 주문, 그리고 맥베스에 등장하는 주문을 알아봤습니다. Spell, 철자를 쓰는 대로 이루어지는 마법. 우리나라 말에 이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제는 남에게도 나에게도 말 조심하고 나쁜 건 피하고 긍정적인 말과 행동으로 좀 더 세상을 밝게 살아가는 저주를 외우는 건 어떨까요? 금요 미스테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